자, 안녕하십니까. BJ 사이메스입니다. 사랑과 희망을 드리는 BJ 사이메스예요. 자, 오늘은 화학 계수 맞추기. 자, 여러분들 이거 들어두면 좋습니다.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거 중학교 때도 배웠던 내용인데. 자, 화학 계수 맞추기. 그래서 지금 질문 주신 게 암모니아의 합성하고, 그 다음에 프로페인의 연소하고, 그 다음에 포도당의 연소, 요 조건을 지금 물어봤는데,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일단은 미정계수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대학생분이시네, 저분, 아우디님. 자, 예를 들어서 CH4 메테인. 이거를 산소와 결합시킨대요. 그럼 연소네요. 그러면 CO2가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 H2O가 생길 거예요. H2O. 대학생 거는 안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심심하시면 여러분들 유튜브 SCIMATH scimath 구독하시면 제가 여태까지 쭉 했던 거 방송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럴 때는 그냥 개수를 이렇게 잡아놔요. A, B. 얘는 C를 놓으면 얘하고 헷갈리니까 주로 우리는 X, Y 이렇게 놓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놓고 얘네들의 원자수를 똑같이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는 1이 숨어 있으니까 1 곱하기 A 하면 C는 A개네요. 그 다음에 H는 4A개. 이거 너무 쉽다. 이거 O는 자, 2B개. 이렇게 놓고요. 여기는요, C가 X개. 그 다음에 H는 2Y개. 자, H는 2Y개. 그 다음에 O는 2X에다가 플러스 Y개죠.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얘네들의 식을, 이거 되게 쉽죠? 되게 쉬워요. 엄청 쉽습니다. A를 그냥 1로 잡아버리는 거야. A를 1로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탄소는 한 개니까 X도 1이 돼버리네요. 자, 그럼 A 구했죠. A 구했어요. A 구했어요. 1. X도 구했어요. 1. 자, A를 1로 잡았으니까 얘는 4죠. 그럼 2y가 4니까 y는 얼마입니까? 2가 되겠네. 그쵸? 2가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y가 2고 x가 1이면 2 플러스 2가 되는 거니까 4네요. 그러면 b, 2b는 4가 되는 거니까 b는 2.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1은 생략하면 되는 겁니다. 개 쉽죠? 이거는 뭐 중학교 때도 배운 겁니다. 중학교 때도 배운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사용해서 풀으면 되겠죠? 풀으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질문 주신 거 해결하고 갈게요. 이것도 진짜 개쉬운 문제예요. 자, 암모니아의 합성이래요. N2 플러스. 이건 막 그냥 입에서 막 나오려고 그래. H2, 이 녀석이 NH3가 된답니다. 이거는 얘는 실질적으로 미정계수법 안 쓰고 그냥 눈으로 딱 해가지고, 에? 눈으로 딱 봐가지고 그냥 때려 맞춰도 되는 건데, 이거는 뭐 개쉽죠. 지나가는 유치원생도 욕할 만큼 쉬워요.
에? 욕할 만큼 쉬워. 자, 아유, 어쩔 수 없어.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여러분들 화면 잠깐 죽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들어와요. 깜짝 쉬웁니다, 여러분들. 자, 얘는요. 갑시다. 개 쉬워. 예, 질소는 뭡니까? 2A. 자, H는 뭐예요? 2B? 아, 여기는 뭐예요? N은 X. 아, H는 3X. 그죠? 3X. 그럼 얘를 1로 놓고 가는 거니까 X는 얼마가 돼요? 2가 되는 건가요? A를 1로 놓고 갔으니까 여기는 2죠? 맞아요? 그럼 A가 1이었을 때 X는 2네요. 그쵸? X는 2. 그러면 자, 뭐야? X가 2니까 여기는 6이네요. 그쵸? 6. 그럼 얘는 뭡니까? 얘가 6 되는 거니까 B는 3. 그죠? 그럼 개쉽네. N2 플러스 3H. 2가 2NH. 아, 글씨 왜 이래? 어? 2NH3가 되는 거죠? 2NH3. 예, 2NH3. 분필에 또 철가루가 하나 들어갔네. 아, 나 미치겠다. 2NH3. 오케이. 아, 이거 엄청 쉽다, 이거. 야, 이 지나가는, 우리 집 막내딸도 이거 풀으라고 풀겠다. 농담이에요. 우리 막내딸이 어떻게 이걸 풉니까? 예? 아직 한글도 안 뗐는데. 자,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이제 얘는 끝났어요. 얘는 끝났고. 자, propane 나왔습니다. Propane, propane, propane. C3H8. 자, 플러스. 자, O2, O2. 자, 요거는 CO2 플러스 H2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자, 보세요. 보세요. 자, 여기 A고요, B고요, X고요, 여기 Y요. 아시겠죠? 똑같아요. 똑같아. 자, C는 3A죠. 3A. 자, H는 8A. 자, 그 다음에 O는 2B. 자, 그 다음에 여기 C는 X. 자, 그 다음에 H는 2Y. O는 2X 플러스 Y. 아까하고 상호 똑같네. 이 녀석이 A를 1로 보는 거예요. A를 1. 그러면 얘는 3이죠? 그럼 X는 얼마예요? 3이 되겠네. 그죠? 3이죠? 그 다음에 A가 1로 봤으니까 이거는 8이네. 그죠? 그럼 2y가 8이 되는 거니까 y는 얼마가 됩니까? 4가 되죠. 그 다음에 뭐야? X가 3이니까 6 플러스 y가 4네요. 10이죠? 그러면 2b가 10이 되는 거니까 b는 얼마가 됩니까? 5. 그럼 갖다 집어넣으세요. 아시겠죠? 아, 갖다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아, 진짜 개쉽죠? 자, 포도당의 연소입니다. 이제 포도당. 자, 빨리빨리 하고 녹화 종료할게요. 왜냐면 유튜브에 올릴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 구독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부탁드릴게요. C6H12 O6 플러스 요것도 연소예요. 연소. 그럼 당연히 CO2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H2O 나오겠네. 그쵸? 가봅시다.
자, 그럼 A예요, B예요, X예요, Y예요. 아시겠죠? 자, 수학 강사 캔루님 어서 오십시오. 자, 갑니다 또. 자, C는 6A네요. 자, H는 12A고요. 그 다음에 O는요, 6A 플러스 2B. 자, C는 X네요. 자, H는요, 2Y네요. O는요, 2X 플러스 Y. 자, 갑니다. A값 1로 놓고 가는 거죠? A값 1로 놓고 가는 거예요. 오케이? A값 1로. 자, 그럼 A값 1로 놓고 갔으니까 6이네요? 그럼 X 6이네. 자, X 6. A값 1로 놓고 간 거니까 12죠? 자, 여기 12. 그럼 Y는 얼마요? Y는 6. 자, A값 1이고 B값 몰라. X, Y는 알아. 자, 2, 6, 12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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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6이니까 18이네. 18, 18. 아, 욕하는 거 아닙니다. 18이에요. 18. 아, 6 아니에요. 18입니다. 그럼 얘 18이니까 여기도 18이 돼야 되죠. 근데 뭐예요? A값이 1이니까 6 플러스 2B가 18이네요. 그럼 2B는요? 얼마예요? 10인가? 12? 그러면 B는요? 6이네. 그럼 A 1, B는 6, X 6, Y 6. 이렇게 놓고 가면 되죠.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문제 푸는 겁니다. 오케이. 요렇게 해서 문제 풀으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녹화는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BJ scimath였습니다.